자, 지금 보실 부분은요. 뭐 관용 표현도 있고 그다음에 갖가지 이제 형용사라든지 새로 보는 형용사 이런 것들 좀 보게 될 텐데요. 제일 처음에 나오는 표현 لو سمحت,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لو, 람에다가 아모음 있고 와우의 수쿤이니까 لو. 얘는 뭐 좀 어려운 표현이기 때문에 자주 보기는 좀 힘든데요. لو 하면은 뭐뭐 한다면 이런 뜻이에요. 얘도 가정법이고 그다음에 سمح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سمح 하면은 허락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이 으타가 붙어 있다는 거는 우리 앞에서 كان 동사 좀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كان 동사에 으타 붙어 있으면은 당신 남자가 주어인 거였었는데 سمحت, 당신 남자가 허락했다면 이런 동사예요. 그러니까 실례합니다라는 표현으로 쓰는 아랍어 표현이에요. 실례합니다. لو سمحت. 그다음에 만약에 여자한테 실례합니다라고 말하려면 لو سمحتِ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لو سمحت, لو سمحتِ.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사람이 묻기를 أين 어디 있습니까? المتحف. المتحف 하면은 박물관이란 뜻이고요. 박물관. 그 다음에 الوطني라고 했는데요. وطني 하면은 국립의라는 뜻이에요. 국립의. 이 단어에서 설명이 좀 필요한데요. 이 وطني이란 단어는 원래 وطن이란 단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وطن은 국가라는 명사예요. 여기서 아랍어에는 관계 형용사라는 게 있어서요. 이 명사 뒤에다가 이윤이라는 표시를 연결해주면 이 단어와 관련, 명사의 뜻과 관련한 형용사로 변해요. 그래서 이름이 이제 관계 형용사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쉽게 말해서 우리 영어로 생각하면 코리아라는 단어를 Korean, 그러니까 한국의 혹은 한국인으로 바꾸는 거. 그 Korean이란 단어가 아랍어에서는 관계 형용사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오히려 영어보다 좀 쉬운 게 영어는 뭐 코리아 하면은 뒤에다 N 붙여야 된다거나 뭐 Japan 하면은 ESE를 붙여야 되나 Japanese라고 붙인다거나, 그러니까 나라 이름 같은 경우는 다 달라지잖아요. 근데 아랍어는 공통이에요. 다 이윤이라는 것만 붙여주면 명사에서 형용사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는 이제 وطن에서 연결해 보면 وطن인데 뒤에다가 이윤을 연결해 주는 거죠. 그리고 이 이모음이 원래 있던 경모음을 밀어내고요. 그래서 وطني 윤이 되는 거예요. 그럼 국가의, 그러니까 국립의라는 뜻이 됩니다. 내셔널이라는 뜻이 되고요. 그래서 국립박물관. 그냥 이름이 관계 형용사라고 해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냥 형용사예요. 형용사 역할은 명사를 꾸며준다거나 혹은 술어, 그 명사문에서 술어 역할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국립의 박물관, 국립박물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른 단어도 한번 볼까요? 여기 나오는 단어. 얘 읽어보면요. 좀 이렇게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정관사 R이죠. 근데 이게 태양 문자니까 얘가 두 번 발음되고 아시 장모음 누 الصين 하면은 얘는 중국이란 뜻이에요. الصين 중국 الصين. 그럼 얘를 중국의, 그러니까 Chinese로 바꿔볼게요. 뒤에다가 이윤을 붙인다고 했어요. 모든 단어에 이윤 붙이면 돼요. 명사에다가. 근데 대신 이 단어는 중국 같은 단어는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는데 정관사는 떼고 발음, 그러니까 뒤에다 이윤을 붙여주셔야 돼요. 정관사가 있는 상태에서 이윤을 붙여주게 되면 그 형용사는 이렇게 만약에 الصيني الصيني 이렇게 되면 얘는 한정된 명사만, 그러니까 정관사 있는 명사만 꾸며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안 되니까 일단 정관사를 아예 떼고 뒤에다 이음 붙여서 떼고 이음 붙여서 صيني이라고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쓴 게 중국 여학생 하면은 طالبة. 다시 가볼까요? طالبة 여학생이니까 그 다음에 여학생이니까 똑같이 형용사를 تاء مربوطة죠. تاء مربوطة 붙여서 الصيني A 다시 쓸게요. صينية. 그러니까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꾸며주시는 거죠. 형용사예요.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냥 명사랑 똑같이 일치시켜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정관사가 있는 단어는 뒤에다 이음 붙이기 전에 정관사를 떼줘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جامعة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جامعة. 이 단어는 보시면 알겠지만 요 تاء مربوطة가 붙어있죠. 그러니까 여성 명사라는 얘기인데 여성 명사를 형용사로 바꿔주려면 이 تاء مربوطة를 떼주는 거예요. 얘가 있는 상태에서 이윤을 붙여서 형용사를 만든다 그러면 여성만 꾸며줄 수, 여성 명사만 꾸며줄 수 있는 단어가 되겠죠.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자음만 일단 살려주고 뒤에다가 이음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연결해보면 جامعي, جامعي 이 뒤에가 형용사죠. 이 부분.
그래서 대학의라는 단어가 돼요. 이 جامعة 하면은 대학교라는 단어고요. 그래서 جامعي 하면 대학의라는 단어가 되죠. 그래서 만약에 대학생이라는 표현하고 싶으면 طالب جامعي이라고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국이란 단어, 코리아죠. 코리아. 이 단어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알리프라는 장모음이 어말에 이제 나타나는데 알리프는 뒤에다 이음 붙여줄 때 번거롭죠. 그러니까 얘를 아예 띄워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다 띄워버리고 뒤에다가 이음 붙여서 쿠리까지는 사실 원래 있어요. 쿠리까지는 다 있기 때문에 뒤에다가 이윤을 다 붙여준다기보다는 여기에 이윤만 붙여주는 거죠. 그래서 كوري 하면은 한국인, 한국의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코리아에서 코리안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코리안을 관계형용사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나는 한국 학생이에요. أنا طالب كوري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죠. 예. 그 관계형용사는 명사 뒤에다가 이윤을 붙여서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것이고, 그리고 그냥 일반 단어, 뭐 앞뒤로 정관사든지 타마르부타가 없다면 그냥 이윤만 붙여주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정관사 있다면 정관사를 떼고, 혹은 타마르부타가 있으면 타마르부타를 떼고, 아니면은 뒤에 알리프가 있으면 알리프를 떼고 뒤에다 이윤 붙여주시면 형용사가 됩니다. 대부분의 명사가 다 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얘가 뒤에 이제 회화를 다시 한번 볼게요. 남자가 말하기를 المتحف 박물관, الوطني 국립박물관은 أمام란 단어는 어디 어디 앞에란 뜻이에요. 어디 어디 앞에. 그 다음에 مكتب البريد, 이거는 연음 해줄 때요. مكتب البريد 우편의 사무실. 명사 명사 연결형 기억하세요? 명사 두 개 혹은 세 개 이상 단어가 연결될 때 쓰는 법칙이 명사 연결형이고, 뒤에 단어가 무조건 소유격, 두 번째부터 온 단어 무조건 소유격, 앞에 단어 한정되고, 여기가 소유격인 이유는 전치사 뒤니까요. 그래서 우체국 앞에 국립박물관이 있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술부예요. 우체국 앞에 라는 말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회화로 갈게요. 두 번째는 هل المتحف وطني قريب من هنا? 라고 물어봤는데요. 제가 빨리 써서 이게 글씨가 좀 예쁘게 보일지 모르겠네요. هل이라는 의문사죠. 얘도 마찬가지로 연음하기 위해서 모음이 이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هل المتحف الوطني 국립박물관이 قريب, قريب 하면 가까운이란 뜻이에요. 가까운. 가까운. 이것도 쉬운 형용사니까 좀 기억해 주시고요. من이라는 애는 뭐뭐로부터란 전치사죠. 그래서 어디 어디에서 가까운이라고 표현할 때는 어디 어디에서 가까운이라고 표현할 때는 전치사 من을 써줘요. 다른 거 아니고 قريب من, 이건 숙어니까 기억을 해주세요. قريب من هنا 하면은 هنا라는 단어는 여기라는 단어죠. 앞에서 우리 부사 배울 때 한번 봤었는데요. 여기에서 가깝습니까? 라는 말이죠. 그래서 요 هنا라는 단어는 부사기 때문에 모음이 변하지 않아요. 그냥 늘 이 상태라서 전치사 뒤에 온다고 후닌, 뭐 후니 이렇게 소유격으로 바뀌지 않고 그냥 늘 이 상태로 유지하고요. 그래서 국립박물관은 역에서 가깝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B가 답하기를 لا, 아니요. هو, هو 잘 아시죠? هو는 독립인칭 대명사. أنا, أنت, أنتِ, هو, هي에서 그는이란 단어예요, 원래는. 그런데 이 هو라는 단어는 사람뿐만 아니라 사물도 가리킬 수 있는 대명사예요. 일단 이 주어가 국립박물관이니까 사물이니까 무조건 3인칭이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그것 3인칭이고 그다음에 남성명사예요. 그러니까 3인칭 남성 대명사로 받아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의 it과 같은 뜻이에요. It. 근데 이제 아랍어에는 it이라는 그 딱 맞는 단어가 없고 هو라는 그는이란 단어로 대신 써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이란 말이에요. 여기서는. 박물관을 받아주는 그것은이란 단어예요. 그래서 앞에 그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같은 단어를 굳이 한 번 더 쓰지 않고 이렇게 대명사로 받아주는 경우가 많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기서는 it의 뜻으로 쓰는 هو입니다. 그것은 بعيد, بعيد는 여기 위에 있었던 قريب의 반대말이에요. 어디 어디 먼이란 뜻이고 얘 같은 경우는 어디 어디에서 먼이라고 표현할 때는 بعيد عن이라는 전치사를 써요. عن 같은 경우는 뭐뭇에 대하여 about의 뜻으로 보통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요. بعيد عن 하면은 이건 거리를 나타내는 그런 전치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서 멉니다. 그 다음에 هنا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هنا 여기죠. 여기에서 멀어요. 네. 뭐 قريب من 이거 숙어니까 같이 봐주시라고 일부러 제가 문장을 만들어 놓은 건데요. قريب من بعيد عن 같이 좀 기억을 해두세요. 어디 어디에서 가까운, 어디 어디에서 먼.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기억하실 게 هو라는 단어. هو라는 단어는 사람이 아닌 사물도 대명사로 받아줄 수 있다는 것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문장 회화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회화는 이제 같은 단어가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조금씩은 익숙해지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أتوبيس. 자, أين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어요? محطة 이거 읽어보면 마, 하, 따에 샤따 있어요. 두 번 있다. 읽어라. 두 번 발음해야 되는 거죠. 떠, 투. محطة 하면은 역, 정거장이란 뜻이에요. 역, 정거장, 정류장. 네. 그래서 뒤에는 R, U, 투, 비스, R, U, 투, 비스, أتوبيس, 오토버스, 오토버스. 그러니까 아랍어로는 버스란 단어를 오토버스라고도 많이 얘기해요. 물론 버스라는 단어에 아랍어 단어가 또 있기는 해요. 근데 이 외국인들은 이 단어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랍인이 아닌 외국인들은 이 단어를 많이 쓰니까 이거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오토버스는 아마 스페인어에서 온 말일 거예요. 그래서 외래어들은 웬만하면 경모음을 표시를 하질 않아요. 뭐 표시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고 또 좀 나라마다 다르거든요. 어떤 단어는 표시한다거나 어떤 단어는 안 한다거나 뭐 어떤 단어는 경모음도 뭐 이렇게 해줘야 된다거나. 그래서 이거는 그냥 외래어기 때문에 아, 여기가 없구나라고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어떤 데서는 또 어떤 나라에서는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냥 나라마다 다르니까 22개 국가에서 쓰기 때문에 딱 맞춰서 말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버스의 역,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이 어디 있어요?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명사, 명사 연결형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답하기를 هي. هي는 원래 그녀는이란 말이죠. 그녀는 she란 뜻인데 여기서 그녀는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얘를 받아주는 거예요. 역이란 단어가, 정거장이란 단어가 타마르부터 붙은 여성명사죠. 그러니까 얘를 받아주는 거죠. 역은 버스 정류장은 그것은 이란 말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녀는이 아니죠. 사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قريبة. 그래서 قريب 하면 앞에서도 봤었는데 가까운이라는 뜻이었어요. 주어가 여성이니까 술어도 여성으로. 그래서 هي قريبة 가까워요. 그것은 가까워요. 버스 정류장은 가깝습니다. 그 다음에 امشي. امشي 하면은 원래는 걷다라는 동사에서 나온 건데 걷다, 걸어라 라는 명령 동사예요. 걸어라. 걸어가라. 가세요. 그냥 가세요라는 말로 그냥 해석해 주시면 돼요. إلى إلى는 어디 어디로, 어디 어디로. 그 다음에 أمامي, الأمام 하면요. 우리 전치사 أمام 기억하세요? 전치사 أمام는 어디 어디 앞에란 단어였고 أمام 하면 앞이란 뜻이에요. 그냥 명사로. 그래서 앞으로 가세요 라는 말이죠. 그냥 쭉 가세요. 그 다음에 قليلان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قليلان이란 단어는 원래 قليلون이라는 형용사에서 나온 거예요. قليلون은 적은이라는 형용사인데 이 아랍어에서는요, 그 형용사라든지 명사에다가 목적격을 취하면 얘는 남성형 단어니까 알리프가 이렇게 나와야 되죠. 목적격을 취하면 부사가 돼요. 영어의 형용사의 뒤에다가 ly 붙여서 부사로 만들어주듯이 아랍어도 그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قليلون 하면 적은이고 قليلان 하면 조금이 되는 거예요. 조금. 그래서 조금만 앞으로 가세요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얘가 제가 하나 설명을 안 했는데 이라는 애가 붙어 있는데요. 이거는 여성한테 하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남성한테 말하려면 امشِ, 그러니까 이가 떨어져 나가요. 그냥 امشِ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امشِ, 가세요. امشِ, امشِ. 근데 사실 얘가 이 단어가 좀 뭐라 해야 되나, 저급한 표현으로도 쓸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강의하면서 보통 얘기를 하지 않는 건데 امشِ 하면은 꺼져라는 말로도 쓸 수 있습니다. 예, 이건 아주 표준어스러운 표현이지만 또 그냥 일상에서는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는, 예, 나쁜 아주 저급한 표현으로도 쓸 수 있는 말이에요. امشِ. 예. 어쨌든 가세요라는 말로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주 유용한 여러분들 꼭 외워야 하는 그런 표현이 나와요. 읽어보면 شكرا, شكرا, 고맙습니다 란 말이에요. شكرا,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شكرا 하면 그냥 고맙습니다란 말이고요. 아주 고마워 라고 얘기할 때는요. 다른 표현도 있는데요. ألف شكر. 이 ألف이란 단어는 숫자 1000이에요. 1000, 숫자 1000. 그 다음에 شكر이란 단어 자체가 감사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감사가 1000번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매우 감사하다, 매우 고맙다는 얘기고, ألف شكر도 실제로 많이 쓰고요. 아니면 이제 좀 장난스럽게 아 진짜 고마워 라고 얘기할 때는 여기 앞에다가 숫자를 더 큰 숫자 넣어줘도 돼요. مليون, 100만 뭐 이런 거, مليون شكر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표준어, 아주 표준어 표현인데 شكرا جزيلا 하면은 매우 감사하다. جزيل이라는 형용사가 뭐 상당한, 풍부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주 고맙다라는 말로 쓸 수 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천만에 라는 말로 عفوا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عفوا. شكرا, عفوا. شكرا, عفوا. 이거는 뭐 thank you, you're welcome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될 표현 중에 하나죠. 예, 뭐 아주 간단하고요. 네. 이렇게 이 시간에 배웠던 표현은 이제 관용 표현, شكرا عفوا도 있었고 앞에서 실례합니다라는 표현도 있었죠. لو سمحت 이 표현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관계형용사, 명사를 뒤에다 이음 붙여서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그 관계형용사도 한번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명사는 사물은 그 사물 단어도 대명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칭 대명사로도 대신 받아줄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예, 새로 나온 단어들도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